학원에 이게 등록하는 것부터가 되게 쉽지 않았다면서요? 그 얘기는 어떤 얘기예요?
네. 레벨 테스트도 그 기간 내에서만 신청할 수 있고 레벨 테스트 그 기간이 지나면 그 학원을 신청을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.
아, 그러면 못 들어가는 거예요?
네, 네.
아, 진짜로요?
그리고 정말 선착순으로 레벨 테스트를 했지만 점수가 안 되면 또 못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
뭐 우리 학원 설명회를 들은 사람들만 레벨 테스트의 기회를 주고 이런 경우도 많아요.
아. 어, 짜증나죠. 레벨 테스트를 보는 거마저도 경쟁하는 거죠. 일부러 그런 분위기를 조성을 해야지만 음. 엄마들이 더 이제 급하게 이렇게 알아보고 하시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
입학 테스트를 봤는데 점수에 엄청나게 충격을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
네, 네. 저는 만점이 백 점인지 몰랐어요. 너무 점수를 받고서는. <laughs> 첫 레벨 테스트를 본 건데 어, 이십 점대 초반이 나왔어요.
이십 점대 초반 이렇게 나왔구나.
네, 네. 근데 커트라인은 어, 삼십 점이 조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.
커트라인이 삼십 점이라고요?
네, 네.
일부러 그러는 거죠. 일부러. 만약에 다 맞았다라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이 학원에 등록하고 싶은 생각이 하나도 안 들잖아요. 어머, 우리 애는 뭐 잘하네.
와.
그러니까 일부러라도 커트라인이 삼십 점이 좀 안 된다라는 얘기는 극강의 어려운 문제들로 내서 엄마들도 긴장하고 애들도 긴장하고 빨리 시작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도록 하는 거죠, 뭐.
불안 마케팅이네요.
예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또 학원마다도 경쟁을 해서 우리 레벨 테스트 문제가 더 어려워. 그러니까 우리가 탑이야.
맞아요.
막 이런 걸 이제 엄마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마음에 그런 경쟁도 이제 하는 거예요.